내가 50대인데 지금 시작해도 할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돈은 또 진짜 벌 수 있는지도 궁금하고 내가 지금 똥손인데 디자인이 가능할까 걱정하시는 분들까지 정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시작도 하기 전에 똑같이 이런 고민만 계속했었어요. 투자금은 얼마나 들지 모르겠고 내가 만든 걸 또 사람들이 사줄까 걱정되고 저작권 문제는 또 어떻게 해결하지? 정말 복잡해서 도대체 하나하나 다 모르겠는 거예요. 물어볼 곳도 물론 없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토퍼부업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돈 되는 핵심 3가지를 제가 직접 경험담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창업을 한다 하면 몇백, 몇천만 원은 그냥 든다고 하더군요. 주변에 작은 옷가게로 판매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그분도 5천만 원 이상은 기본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토퍼는 다릅니다. 일단 가게를 따로 안 내도 되고 집에서 시작할 수 있잖아요. 실루엣 카메오 같은 커팅 기계는 중고 기준으로 버전별로 20만에서 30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고요. 재료로는 주재료가 종이니까 또 그 외 막대나 포장 등을 다 합쳐도 기본 5만원에서 10만원으로 사놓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즉 50만원 이하로 시작을 집에서 할 수 있다는 말이죠. 저 같은 경우는 강의 클래스도 여러 들었기 때문에 100만원 이하라고 봅니다. 창업 비용으로는 적은 비용이기도 하죠. 제가 인스타 하나로만 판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첫 달 매출이 30만원 이상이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 전에 수익을 내려고 먼저 주변에 소문을 많이 내고 상품도 미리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현실적인 이야기니까요. 그래서 저도 이 금액으로 시작해서 초기 비용을 빨리 회수했었습니다. 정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디자인에 관한 겁니다. 선생님, 저 미술 못해요. 저 똥손이에요. 하시는 분들 여기도 많으시죠. 근데 놀라지 마세요. 토퍼 디자인은 기본 템플릿과 폰트와 아이콘의 조합이랍니다. 처음부터 그림 잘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글자 토퍼로 시작하시면 되니깐요. 제가 만든 첫 번째 토퍼도 진짜 촌스러웠었는데요. 템플릿과 글자만 바꾸니 반응이 바로 바뀌고 또 팔리더군요. 자신의 상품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하는 연습 시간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감성 문구 선택과 주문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맞게 맞춤 제작을 해드리는 거죠.
돈이 진짜 벌리냐고요? 만드는 원가는 1,000원 안팎인데 토퍼 판매 가격이 평균 단가가 최소 5,000원에서 시작해서 1만원이 좀 넘죠. 요즘 플라워 토퍼 같은 경우도 2만원대도 종종 보입니다. 여기 당근이나 아이디어스 같은 공예 플랫폼, 네이버 스토어 등에 보시면 이렇게 평균 가격대가 형성돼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돌잔치 같은 경우 토퍼나 포토존 장식을 세트로 같이 하면 훨씬 높은 가격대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워 토퍼를 제작하면 단가도 더 올라가니까요. 종이꽃 하나만으로도 여러 가지 상품이 나옵니다. 종이꽃을 배워놓으면 더 좋겠죠. 마진율은 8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사실 핸드메이드는 다 인건비거든요. 시간 투입을 하면 그만큼 나한테 성과로 다가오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느냐를 꼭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워낙에 투자하는 돈이 적었기 때문에 투자금 회수 기간도 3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저희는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졸업, 입학 등 시즌달이 매출이 많은 편이고요. 그 외에 결혼, 생일, 용돈 같은 걸 만드는 달은 매달 매달 비슷합니다. 특히 주말 기념일 시즌에는 주문이 몰려서 꾸준히 한다면 진짜 부업이 되겠는데 하고 저는 확신을 얻었었죠. 그래서 몇 년간 하다 보니 아이 학원비에도 보태고 제가 벌어 모은 돈으로 작년에 일본 가족여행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정말 뿌듯했었죠. 처음 토퍼를 접하면 케이크 위에 꽂는 거 그거 하나 팔아서 얼마나 돈이 되겠냐 하고 주변에서 그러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어찌 보면 종이 하나로 만든 거라 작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 작은 종이 하나가 상품이 되면 행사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고 글자 토퍼로 마음을 전달하여 감동도 줄 수 있고요. 그날의 기억이 어떤 날이었는지도 알 수 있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지불하고 꾸준히 찾는 거겠죠. 특히 요즘은 SNS 문화가 발달했잖아요. 행사나 여행지에서 예쁜 토퍼를 들고 사진을 찍으니까 아주 좋죠. 저도 처음에는 누가 이런 걸 돈 주고 살까 싶었어요. 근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생일, 돌잔치, 결혼식, 동창회, 전시 모임, 개인전, 여행 등 정말 행사도 많고 그때마다 맞춤 토퍼를 찾는 곳도 많더군요. 생일은 또 해마다 오고요. 결론은 시장성은 이미 충분히 있다 였습니다. 다만 남들보다 차별화된 디자인과 빠른 제작과 홍보가 관건이니 그 점은 꼭 체크하세요.
50대도 가능한가? 너무 늦지 않았나? 하시는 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50대 수강생 한 분은요, 손주 돌잔치에 맞춰서 토퍼를 직접 만들어 봤다가 주변 엄마들한테 입소문이 나서 그때부터 지인 주문이 온라인 판매까지 이어져서요. 지금은 매달 용돈벌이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또 한 분도 50대 초반으로 앙금플라워 케이크 강사이기도 하신데요. 케이크 토퍼까지 만든다고 소문이 나서 지인분이 떡집에 토퍼를 매달 주문받고 계신 분도 계시죠. 주문량도 점점 늘고 있고요. 항상 처음에 다들 두려워하십니다. 처음엔 반응이 별로 없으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시작하는 작은 한 걸음이 결국 새로운 길을 열어주더군요. 저도 큰 욕심 갖지 않고 아이 학원비나 보태면 좋겠다. 한 달에 10만 원 정도라도 벌고 싶다 하고 마음먹고 시작한 것이 어느새 토퍼 4년차로 접어들고 클래스 101에서 강의도 하고 전시회도 참여하고요. 작가들 토퍼도 만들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토퍼 부업은 현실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3가지 꼭 기억하세요. 소자본 투자로도 수익 회수가 가능하고요. 똥손이어도 디자인 가능하고 수요가 꾸준해서 수익 창출도 된다는 점이요. 그리고 여러분, 나이, 경력, 배경 상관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시작이고 50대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저도 노후 준비용이라고 생각하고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한 번 산 커튼 기계는 사라지지 않잖아요. 나이에 또 상관없이 꾸준히 디자인하고 생산하면 되니까요. 저 같은 평범한 육아맘이고 경단녀가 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전업주부로서 경단녀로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계기가 됐던 케이크 토퍼가 여러분의 제2의 인생 설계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하면 혼자 하는 것보다 외롭지 않고 덜 헤맬 수 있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기계는 어떻게 설치해야 하고 프로그램은 또 어떻게 깔고 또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정말 막막하죠. 저도 처음 시작 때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첫 시작 때 꼭 알아야 하는 실루엣 카메오 기계 세팅과 프로그램 무료 기초 강의도 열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입문자 입장에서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혼자 하느라 막막해하지 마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꼭 확인해 보십시오. 제 채널이 작으니까 찾기 쉽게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꿀팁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두 번째 시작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